야, 이거 완전 옛날, 옛날 생각난다. 이거 우리, 어? 이 버스 냄새.
저거.
예.
저, 저기, 저기, 로기, 로기.
요거 이천십삼 년식이에요. 예, 그러니까 한 구 년, 구 년, 예.
십삼 년. 어, 우리 드림이랑 친구다, 드림이 친구.
아, 맞네.
음.
이거 다 꼼꼼하게 봐야 돼, 도나.
어, 귀엽다.
네.
브레이크 밟고.
어, 힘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소리 좋다. 소리는 좋네.
아, 오.
자, 이거를, 이거를 그리고 캠핑카로 개조하고 그러면은 또 허가 같은 걸 받아야 되는 거예요?
네.
뭐 구청에서 받는 거예요?
뭐, 그냥은 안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캠핑카로 개조를 하려면은 안전공단에서 구조 변경하면 돼요.
예.
그 규격에 맞게.
구조변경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?
그렇죠.
선생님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운전면허부터 따야겠네요, 그러면. 그죠? 야, 진짜 너무 커!
우와, 바퀴가, 바퀴가 네 개 너무 와, 어떡해.
와, 진짜 긴장되네.
어.
이게 돼요? 이거 돼요? 지금 너무 넘어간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, 할 수 있다, 할 수 있어.
이 단으로 해볼게요. 출발. 브레이크 들어. 그렇죠. 완전히 들고 밟아야 돼. 패스! 의자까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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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 됐어. 더 줄여. 더 줄여.
자, 됐어.
그래, 잘하잖아.
아, 제발. 아, 이제 간다. 아, 떨려. 좋고. 자, 살짝 풀리면서. 백 점이야.
가자! 북소리 들린다, 내가 북소리. 형 떨어져. 형 떨어지면 안 돼. 오케이, 좋아. 응, 사랑합니다. 조성아, 사랑한다. 아빠가 왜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아빠가 인생 똑바로 살게. 미안해. 아빠가 원래 한 방에 잘 되는 게 없어. 니들 난 거 빼고. 행복하자. 저거 지나갈 수 있을까? 자, 돌발 남았다, 동훈아. 돌발 남았어. 조심해야 돼. 속지 마, 동훈아. 돌발이야, 지금. 돌발 안 나오네. 저, 저 지나고 나서. 요놈 내가 걸렸다, 요놈 내가. 내가 옛날에 하동훈인 줄 알았지. 오예! 주소송 사랑합니다! 여보 사랑합니다!
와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잠깐만! 쉬워, 쉬워! 내가 마음고생이 얼마나 많은데. 야!
나는 알아, 내겐 보여.